안녕하십니까. 오늘 일 부 이임식 사회를 맡은 인천지역대학 수석부총회장 이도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은 이은주 제삼십팔 대 총학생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은주 총학생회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인천지역대학 총학생회 제삼십팔, 삼십구 대 회장 이취임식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입니다. 내 외빈 및 학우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다 함께 반주와 맞추어 일 절만 제창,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인천지역대학 제삼십팔 대 이은주 총학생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이은주 회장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올라오면 안 떨 줄 알았는데 올라오니까 정말 많이 떨립니다. 자, 애국가 제창할 때 저 이렇게 울어본 적 처음입니다. <laughs> 지금부터 울면 안 되는데 제가 일 년 전에 이취임식 했던 때가 생각이 나서 약간 눈물이 찔끔했습니다. 저희 학장님이 옆에서 계속 <laughs> 약 올리십니다. 언제부터 울지. <laughs> 네, 제가 오늘, 어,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저희 내 외빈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좀 시간이 지루하더라도 한 분 한 분 제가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인사 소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저희 인천지역대학 초- <laughs> 네, 우리 학장님 김희태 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사십일 대 서평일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인천지역대학 총동문회장님이신 안숙희 동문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동문회장님과 같이 오신 내분들은 제가 나중에 같이 핸드폰 보고 읽어야 돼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의 후임이신 네, 우리 백만복 제삼십구 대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우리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그 전국에서 오신 회장님들이 많습니다. 제가 자랑하려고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기 왼쪽으로 보시면 제사십 대 김교호 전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옆에 보시면 제삼십구 대 김남규 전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요, 놀라실 거예요. 제주에서 비행기 타고 오셨습니다. 우리 제주에서 오신 임지일 제주지역대학 회장님이십니다. 총학생 회장님. 네. 바로 옆에 보시면 새벽 여섯 시에 밥도 안 먹고 달려오셨습니다. 네, 울산지역대학 김세진 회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옆으로 저희 그 제 베프시자 저의 엄마 같은 이제 광주 전남 지역대 김정엽 회장님과 따님이 같이 오셨습니다. 우리 딸도 잠깐 일어나서 <laughs> 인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강원 지역대학 김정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유정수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유정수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사십일 대 회장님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제가 사실 사십일 대 회장님들 성함을 잘 몰라요. 저희 사십일 대 회장님들 죄송하지만 단체로 <laughs> 일어나셔가지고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참, 안영구 회장님은 서울지역대 회장님이십니다. 네, 경기지역대 회장님, 광주 지-, 광주 전남지역대 회장님이십니다. 네, 차기 예, 회장님들이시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어, 제삼십구 대 광주 전남지역대학 조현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제 사랑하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또 이벤트 한번 하고 갈까요? <laughs> 이거 맞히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커피 쿠폰 쏘겠습니다. 네, 제가 제일 사랑하고 존경하고 정말 감사한 제삼십팔 대 인천지역대학 운영위원회 회장님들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어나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들, 사은희 회장님, 청교과 나은희 회장님, 동아리 연합회, 제가 이름 부르시는 분은 앉으세요. <laughs> 아직 이름 안 불렀어요. 동아리연합회 이인선 회장님, 그리고 또 컴퓨터학과 김세호 회장님, 그리고 행정학과 이현진 회장님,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김용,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부천시 학습관 김미경 회장님, 그리고 우리 목형균 회장님, 그리고 또 국어국문학과 서혜숙 회장님, 그리고 또 김포관광학습관 허충무 회장님, 네, 그리고 요 뒤에 그, 예, 어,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사회복지학과 저희, 예, 네, 이병용 회장님, 그리고 또, 예, 네, 생활체육지도학과 김웅수 회장님, 네, 그 외 집행부 임원님들 모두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아, 죄송해요. 한 빠뜨렸어요. 약속은 지킵니다. 제가. 저희 그, 네네, 잠시만요. 아, 저희 동문회에서 항상 저희 장학금도 기부를 해주셨고 오늘 또 축하해 주신다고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가 우리 동문회에 참석하신 분들 명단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순옥 재무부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김혜정 이전 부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정미 재무국장님, 감사합니다. 네, 김석균 재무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과보고입니다. 경과보고는 앞에 보이는 영상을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